안녕하세요. 티소믈리에 김영아입니다. 콘래드 서울하면 떠오르는 시그니처 콘래드 베어와 함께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곰돌이 애프터눈티를 한다고 해서 친구와 다녀왔어요. 함께 보실까요? 여의도에 위치한 콘래드 호텔의 애프터눈티를 즐길 수 있는 곳은 삼십칠 층에 위치한 삼십칠 그릴앤바입니다. 콘래드는 위치상 북쪽이 한강 조망이라 인테리어가 매우 어둡습니다. 인테리어는 deep purple과 dark한 우드톤으로 중후한 느낌이라 샤방샤방 lovely한 느낌의 라운지보다 비즈니스 미팅하시는 남성 손님이 많은 편이더라고요. 저희는 미리 네이버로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창가 자리로 안내받았어요. tea list는 이름을 보니 독일의 tea 브랜드인 로네펠트인 것 같아요. 그중 소프트 피치와 바닐라 루이보스를 주문했어요. 친구가 주문한 수색이 예쁜 소프트 피치는 rosehip과 장미, 복숭아 향이 가향된 허브티로 히비스커스도 들어있어서 새콤 상큼한 맛이었고요. 제가 주문한 바닐라 루이보스는 honeybush도 블렌딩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었어요. Teapot 역시 로네펠트입니다. 짠! 곰돌이가 Hi 하고 있는 듯한 아크릴로 만든 트레이에 애프터눈티가 제공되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애프터눈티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제가 맨 아래에 있는 음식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먼저 요 아래에 있는 두 가지가 무화과 스콘 되겠습니다. 그 무화과 스콘과 함께 드실 수 있게 복숭아 잼과 우유 맛이 나는 clotted cream 준비해드렸고요. 요 세 가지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보이시는 건 훈제 연어 바이트라는 음식입니다. 브리오슈라는 빵 위에 연어랑 크림치즈를 말아서 만든 요리고요. 한 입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음식은 크로스타디라는 음식이고요. 이 음식은 이탈리아에서 식빵 위쪽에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서 먹는 음식을 뜻하는데요. 저희는 통밀 식빵 위쪽으로 크림치즈와 caramelizing된 피칸이라는 너트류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 다음 음식은 sweet corn tartlet이라는 음식입니다. 요 타르트 안쪽에 마스카포네 치즈와 스위트콘을 섞어서 만든 속재료를 넣어드렸고요. 요 위로 smoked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우더를 함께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건 미니 샌드위치고요. 요 통밀 식빵과 사이사이로 에멘탈 치즈, 각종 햄을 넣어드렸는데 햄은 또 쿠파, 살라미, 파스트라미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드렸고요. 한 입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M이라고 써있는 초콜릿 파베부터 디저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보이시는 초콜릿 파베는 안쪽에 오렌지 zest와 시나몬, 젤라틴 세 가지를 섞어서 만든 파베 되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건 까망베르 치즈 타르트고요. 타르트 안쪽에 케이크, 치즈 케이크랑 까망베르 치즈, 위쪽으로는 초콜릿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음식은 스파이스 카라멜 사블레라는 음식이고요. 요 사블레 시나몬이 들어가서 약간 향신료 맛이 나는 사블레 과자 형태고요. 안쪽에는 salted caramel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세 가지 곰돌이 케이크 올려드렸는데요. 처음에 보이시는 이 분홍색은 겉면이 이제 베리 무스고요. 안쪽에는 이스파한이라고 리치와 장미향이 나는 coulis를 함께 넣어드렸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겉면은 레몬 무스에 안쪽에는 만다린이라고 해서 감귤류의 coulis가 함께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안쪽에는 블랙베리 coulis고요. 겉면은 자스민 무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사실 응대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서 기분이 좀 상했었는데 열심히 설명도 해주시고 또 일단 이 귀여운 곰돌이 애프터눈티 세트를 마주하니 그냥 기분이 up되더라고요. <laughs> 먼저 savory부터 먹어볼까요? 애프터눈티를 드실 때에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짭짤이, 퍽퍽이, 달콤이 순으로 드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훈제 연어 바이트를 먹어봅니다. 브리오슈 위에 크림치즈를 훈제 연어로 감쌌는데 아래 빵은 식감이 좀 별로였지만 연어로는 비린맛 하나 없이 매우 맛있었어요. 두 번째로 먹은 메뉴는 goat cheese and pecan honey crostini인데 sourdough의 신맛이 너무 강해서 저는 별로였습니다. 이 메뉴는 sweet corn tartlet인데요. 와, 감자와 옥수수가 들어가서 <laughs> 제 입맛에 너무 찰떡인 맛이었고요. 친구도 savory 중에서 이 메뉴가 가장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savory는 petit 햄치즈 샌드위치입니다. 호밀빵에 다양한 햄과 치즈, lettuce가 들어간 조금은 평범한 맛이었어요. 그런데 이 무화과 스콘이 겉은 바삭하면서 안에는 포슬포슬, 포근포근, 촉촉 막 이런 식감으로 같이 제공된 clotted cream과 복숭아 잼을 발라 먹으니까 와, 이건 진짜 천상의 맛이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서 보통 애프터눈티 먹으러 가면 스콘은 배불러서 반도 못 먹는데 이건 다 먹었지 뭐예요. 자, 다음으로 <laughs> 디저트를 먹어볼까요? 말 구간으로 돌입입니다. <laughs> 첫 번째로 spice 캐러멜 사브레는 쫀쫀한 캐러멜과 사브레가 아주 잘 어우러지면서 짭짤하고 spicy한 풍미에 저희 둘 다 너무 좋았고요. 다음으로 시나몬 오렌지 초콜릿 파베는 꾸덕해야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물컹한 식감이었고요. 시나몬과 오렌지 풍미는 거의 없고 진짜 너무 달았어요. 까망베르 치즈 타르트는 안에 치즈케이크가 맛이 연하고 단맛도 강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요 귀여운 곰돌이 세 마리 중에 저희는 핑크 베리 로즈 몽떼만 먹고 나머지는 포장했는데요. 이 핑크 베리 로즈 몽떼는 베리 무스 안에 이스파한 쿨리가 들어있어 상큼한 맛이지만 역시 너무 달아서 <laughs> 둘이 하나를 다 못 먹을 정도였어요. 자, 이렇게 콘래드의 삼십칠 그릴앤바에서 애프터눈티를 즐겨봤는데요. 높은 층에서 한강을 내려다보며 즐기는 콘래드 곰돌이 애프터눈티는 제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수많은 애프터눈티 중에 가장 귀여운 애프터눈 티타임이라 귀여운 거 좋아하는 저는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저처럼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구월 말까지는 역시 곰돌이 하면 떠오르는 패션 브랜드인 모스키노와 콜라보 메뉴를 선보인다고 하니 참고해보세요. 아, 그리고 제가 지인들과 얼마 전에 방문한 콘래드 서울의 아트리오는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 아, 여기도 진짜 맛있었어요. 혹시 이탈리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트리오도 추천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애프터눈 티를 즐겨보셨는데 만족하셨나요? 자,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